진짜.
저희 행사 가서 누가 해?
예. 네이버에. <laughs> 네이버에 나오던데.
<laughs> 내 인연을, 내 인연을.
블로그, 블로그. 아, 거기 이제 진짜 맛있는데. 근데 거기 말고 또 있나? 맞나?
많어, 여기가. 많은데,
근데 거기는 새우랑 뭐 다 나오는데 한번.
많은데, 형이야, 많은데,
예. 예. 아! 똥폼이 왔다. 똥폼아. 똥폼이 안녕. 형님 가는데 가요. 예. 또 새로운 또 세계를 보여드립니다.
새로운 색이 없어.
아, 똥폼이 안녕. 샤브샤브 먹어야 돼, 또. 아, 굉장히 일찍 왔어요. 근데 일찍 오니까 좋긴 좋다. 여유가 있네. 그죠?
어,
참 늦게 오면은 또 촉박해갖고.
저기 봐.
뭔데요? 뭐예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뭐예요? 어씨, 뭐 이런 것도 있어?
아니야, 이걸
아, 맛있겠네. 아, 여기 뭐야? 여기서 우리 뭐야? 양꼬치 먹었죠?
안 먹었어.
여기죠? 아니, 이쪽이 아니야? 헷갈리게 비슷하게 생겼나? 아, 전기구이래요. 떡볶이가. 아, 저기가 바로 소양백 아니야?
맞아, 맞아.
근데 먹었던데? 2층 있는가? 저기가 아예 사진 찍혀서 나왔던데? 아, 근데 여기 어둡네요, 날씨가. 비 뭐 이런
왜?
거. 건강해진 것 같아요.
그 건강해.
근데 살은 안 탔네요, 별로.
엄청, 야,
아, 약간 빨갛긴 한데, 나보다 덜 탔네. 내가 더 탔는데? 그게 된 게. 근데 여기만 빨가고, 여기는 안 탔네.
진짜 어떻게 이렇게 타냐? 어, 야, 너 산에도 안 가는 놈이, 어? 타냐?
제가 하루만 밖에 안 나가면은 우울해서 안 됩니다.
야, 너,
하루에 10,000보씩 걸어요. 운동, 걷는 운동. 미친 듯이 뛰어다녀. 아,
왜 마부지 걸어?
그냥 밖에 나가야 돼, 나는. 하루 종일 방에 있으니까. 무조건. 그래서 원래 산을 갔어야 되는데 못 가니까는. 아,
너 다음 주부터 이번 주부터 산 다녀.
아예 안 돼. 지금 계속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
시끄러워. 너 10시, 너 11시 돼서 나와.
가고 싶어.
알았어? 아, 12시 돼서 나와.
아, 그렇게 하면 갈 수도 있는데, 조심해야지.
알았어?
아무튼, 사장 보고 나오면 될 수도 있는데, 조심해.
그러니까, 어쨌든 12시 돼서 나와. 알았어? 형은 올라갔다가 내려올 테니까.
아, 그렇게 해도 되긴 되죠.
알았냐고.
네, 형님. 아, 냉면 갔는데, 냉면 얼마게요?
알았냐고.
우리 동네.
얼마인데?
물냉면.
얼마인데?
예상해보세요, 한번.
4,000원.
참고로 저번에 먹었을 때 8,000원이었어. 얼마게요?
5,000원.
예?
5,000원.
9,000원이더라, 9,000원. 아,
9,000원?
완전 창렬. 와, 9,000원이야, 9,000원. 그리고 회냉면은 9,500원. 아, 미쳤나봐, 미쳤어. 왜 그래, 진짜. 왜 이렇게 비싸? 와, 그리고 소불고기가 원래 25,000원이었는데 20,000원으로 깎아주는 대신에 미국산으로 바뀌었어.
아, 여기 뭐지?
와.
여기도 먹어봐야 되는데, 아, 저기 가보질 않아가지고서, 아, 저기 가보질 않아가지고서, 뭘 먹어야 돼?
왜 나중에. 일단 샤브샤브. 저기 술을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저기.
뭘,
중국 스타일. 여기 소양배, 이양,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닌가? 여기 아니구나. 와, 여기 아니네. 여기잖아. 여기 맞나? 맞죠?
어, <laughs> 좀 기다린다.
에?
기다린다. 기다린다, 이거.
벌써 기다린다고?
어, 딴데 가자, 야, 거기 가자.
와, 씨. 어디요? 그 뭐야? 그 고기마을? 가가. 고기마을도 괜찮아요.
아니면은,
예. 네. 아니, 고기마을도 괜찮아. 근데 여기밖에 없어? 다른 샤브샤브 없어요?
어,
여기도 있네. 똑같은데?
이거
예? 아, 똑같아요. 훠궈 뭐하는, 아니에요? 달라요?
좀 틀려.
아, 형님 여기 말고 딴 데 또 안 데 있어요?
아니, 없어.
아, 그래요? 아, 대림으로 갑시다, 대림으로.
없어. 아씨, 어떡하지?
아, 삼겹살 먹지, 대림으로 갑시다.
아, 아,
여긴 뭐야? 여기는 좀 이상한, 뭔지 모르겠어. 여기는 한국 사람은 좀, 딱 봐도 다 중국 사람 같은 데인데.
아, 또 뭘 봤어야, 뭘. 다른 데 가서 먹어봤어야 뭘 하지. 저기밖에 모르니, 저기 와서 딱 들어가니까 저기 벌써, 뒤에서,
저기가 제일 좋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기, 근데 그 네이버 검색하니까 아이스크림도 무한 리필 주대.
저기가?
네. 아이스크림이 퍼먹는 게 아니고 슈퍼에 파는 아이스크림. 이거. 이게 냉장고에 딱 있던데. 그것도 무한으로.
아,
이게 옛날 블로그인가? 옛날에 올렸던 건가?
미치겠네. 아,
12번 출구에 있다는데?
12번?
12번 출구 어디에요?
12번?
네.
10번 저긴데?
저기 앞에 있다는데?
뭐가?
소양배. 샤브, 그거. 똑같은데. 근데 비슷하게 생겨서 그런 거 다른 건가? 아니, 안 되면 시간 널널하니까, 안 되면 대림으로 가면 돼요. 아니, 고기마을로 가면 돼요. 자꾸 대림을 고기마을이라고 그러네. <laughs>
대리 뭐?
대림을 자꾸 고기마을을 대림이라고 그러는데.
12번, 여기야, 여기.
그럼 이쪽으로 한번 구경해보죠. 앞으로 쭉.
뭐 있나 한번. 그 뒤에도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옆에 잘 되면 있지 않을까?
줄줄이 다 생기는데, 생기기는.
중국 만두야 저거? 만두도 막 중국식으로 먹네.
어,
무슨 중국 영화에서 나오는 그런 식으로 먹네.
어,
<laughs> 미식가들의 천국이구나 여기도. 여기도 미식가들이 저렴한 가격에 굉장히 많이 없어.
뭐야. 중국에 무한리필 양다리네.
여기 24시에요?
24시다, 야.
에?
24시네.
여기 맞아, 우리 왔던데?
맞아, 여기야.
와. 저기 있네, 소백양 저기 있네. 여기 있네요? 소백양 여기? 빨간 장간판? 소백양 여긴데? 블로그에서 여기 15,000원 똑같은 소백양 여긴데? 거기가 아닌데?
어,
우리 먹었던데 여기 같은데? 아닌데?
아니야. 아니야, 저쪽이야, 저쪽이야.
여기 4,400원인데? 달라.
저쪽이야.
소백양 여기네.
아, 근데 여기는 4천, 4천, 4천.
여기랑 여기 달라요. 소백양하고 4,000하고 달라. 다른데요. 소백양하고 다른데.
그래. 아는데, 여기는 매우 맵단 말이야.
예.
아닐까? 안 매울까? 여기 매워요?
啊啊，没有，下不下去呀？
매워요? 그러니까 샤브샤브 매워요?
啊，没有呀，嗯，没有个，15,000的呀，
매워. 자, 4천? 아, 이거 뭐지?
여기 한번 가볼까?
一个
얼마예요?
15,000的呀，네, 화면요.
15,000원. 무한리필 샤브샤브.
아, 뭐 하는 그 샤브샤브요.
새우하고 뭐
어, 새우 있어.
그냥,
새우 완자, 새우 완자.
야야, 잠깐만.
비슷한 건데.
그 여기랑 거기랑 저기
여기도 가고 여기도 가고 여기도 2층도 있어요.
2층?
예. 여기도 있고 많이 있네. 여기 있잖아요, 여기. 여기가 내 본 건데? 여기 형님 여긴데요? 내가 블로그에서 본 거? 여기 아이스크림 나오는데?
그러니까 여기 2층이네.
아이스크림 나오는데? 여기 아이스크림 나오는데?
아이스크림 나오는데.
예, 아이스크림 주는데? 자리 없어? 뭐야?
给他续一大堆儿，啪啪啪一
자리 없어?
기다려야 돼?
자리 없어?
여기서 기다려. 아닌가?
都那么干现在。
왜 뭐? 어,
아, 저 얘기하는 거 아니야?
他们那一个完，后那两个在晚上。
자리 있는데? 어, 뒤를 막고 있네. 어, 자리 많은데. 아, 여기 있네. 비슷하게 생겼네. 어, 좋은데? 시원하죠?
야, 똑같네, 거의.
똑같아요, 똑같아.
똑같네.
여기, 근데 내가 블로그에서 본 게 여기야.
여기야?
근데 똑같아. 근데 아니, 그게 아니라 그 음식 재료 하는 게 우리가 간 데인 줄 알았어.
근데 저기랑 똑같네.
똑같아갖고, 사진. 내용물 똑같아서 우리가 간 데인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여기 다른 데였네.
다른 데고.
아.
어. 예. 각종 해물, 양고기, 소고기, 야채.